여기에 가서 강의 슬라이드 접수를 해야 돼요. 어, 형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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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이거 하나 찍어야지. 오래 울고 먹네, 이 사진. 저 스타일리지 필러는 사용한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 아마 우리나라에서 아무도 안 쓸 때 내가 쓴 거니까. 네.
한번 세미나 오시죠 언제?
네네. 아, 시간을 못 내고 있네, 제가.
다 원장님 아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얼음 다 녹았잖아요.
음, 한, 한 달에 백 개씩 쓰는 것 같은데?
네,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여기도 우리가 쓰는 장비인데. 아, 중요한 건 나 지금 저 방을 못 찾겠네? 빨리 그거 저 주고 와야 되는데네, 강의록을. 여기 있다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딸?
네.
어우, 너무 이쁘다. 네.